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어, 매매 오월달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우리 함께 이렇게 어, 이쪽 방에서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들 하고 계세요. 그런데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이 방에서는요, 단타, 단타, 단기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단타는 그날 들어갔다가 그날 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는 매수하고 나서 최대 오 일까지만 봅니다. 오 일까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태영건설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그날 그날 바로 들어가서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죠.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 여기서 생방송 같은 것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분명하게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음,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음. 자, 그리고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또 오월 달에 계속해서 대응을 할 종목들 지금 좀 살펴볼 건데요. 어, 천천히 공부 먼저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함께 따라 하시면 수익은 덤으로, 어, 같이 따라오니까요. 음, 조급해하지 마시고 좀 느긋하게 천천히 매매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오월달 계속해서 매매할 종목들, 어, 중요한 종목들 이슈와 함께 한번 살펴보면서요. 대응 전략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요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세요. 자, 지금서부터, 어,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흥기업 가지고 왔어요. 진흥기업. 이거요, 여러분. 아, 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이죠. 놓치시면 안 돼요. 얘가요, 여러분, 세종시 관련주로, 세종시 관련주로 엮여 있거든요. 그리고 오세훈 관련주, 뭐 아니면은 저기 뭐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데, 뭐 오세훈, 오세훈이는 이미 뭐 물 건너 갔고요. 그죠? 세종시 관련주로 되는데 왜 세종시하고 엮여 있느냐? 자, 얘네들이 세종시 대평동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어요. 공장을. 아니, 이거 가지고서 뭐 테마주로 엮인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엮입니다. 엮여요. 아니, 여러분, 유력 정치인이요, 요렇게 사진 한 방 찍어요. 응? 근데 사진을 딱 찍었는데 저 뒤에 회사 간판이 하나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이 간판이 삼성전자라고 할게요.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이거 나오잖아요. 삼성전자 주가 떠버려요. 응. 이런 게요, 여러분. 이게 테마예요. 단기 테마.
이렇게 해서 지금 세종시하고 엮여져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뭐 이슈가 좋고 아무리 소재가 좋아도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돈의 흐름을 보면서 매매를 하죠. 그죠? 이미 얘는요, 지금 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종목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아시죠? 저랑 오랫동안 매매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요, 이렇게 상승 나오잖아요. 상승했을 때 안 따라 들어가요. 어. 저는 무조건 음봉 매수이고요. 음봉 매수. 음봉에서 매수. 상승할 때 안 따라 들어가고 하락할 때 매수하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상승할 때 매수해가지고 하락할 때 손절하시죠. 네, 이렇게 하지 마시라니까요. 제가 계속 이 방에서 안내해 드리잖아요. 그죠? 우리는 언제? 하락할 때. 음봉, 양봉, 음봉에서. 아시겠죠? 양봉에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꼬리가 긴 종목들만 들어갑니다. 몸통이 꼬리보다가 어, 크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자, 진흥기업 우리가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음, 저는요, 여러분, 얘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봐요. 일단은 매매 기법이 딱 나온 종목이에요. 매매 기법이 딱 나온 종목이죠. 이거 놓치시면 안 된다. 아, 이거요, 바로 자리 나올 겁니다. 자, 중요한 자리에다가 라인을 한번 설정을 해보면, 자, 요 자리요. 요 자리겠네요. 그죠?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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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오케이. 자리 잡혔어요. 끝났어요. 선 다섯 개 그었더니 이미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만들어졌다. 뭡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천칠백사십 원서부터 고점과, 자, 보세요. 고점, 고점, 고점들을 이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점 얘하고도 한번 이어보고요. 그죠? 또 얘, 어, 또 얘하고도 한번 이어볼까요? 얘하고도 이렇게도 이어보고, 또 단기 고점으로 얘하고 얘하고도 이렇게 연결해보고, 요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만 그어봤어요. 지금 어때요? 주가가 잘 보이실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요, 얘네들이 요렇게 추세가 조금 전에 그었던 추세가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렇게. 어. 자, 여러분, 추세 사이에 갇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어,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어요. 지금 이, 여기 거래량을 보면은 요때, 요때, 요때 비슷한 거래량이죠. 자, 볼게요. 얼마예요? 구백사십, 육백칠십, 여기 칠백이십. 나름대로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는데 얘가요, 여러분, 유통수가요 칠천사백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물량은 어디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에서 칠백이십으로 이렇게 올렸다? 몇 프로 상승했어요? 이거 좀 지우고 볼게요. 자, 왜 안 지워져? 자, 어, 여기 몇 프로 상승했어요? 십육 퍼센트. 칠백이십만 주 가지고 십육 퍼센트를 올렸어요. 칠천사백짜리인데 나머지 물량 어디 있단 얘기예요? 지금 다 잠겨 있단 얘기예요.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지금 잠겨 있단 얘기입니다. 뭐예요? 계속 매집을 해왔단 얘기죠. 더 이상의 물량이 없으니까 작은 힘으로도 십육 퍼센트를 올린 거예요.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치고 올라갑니다. 위에 매물이 없거든. 차익 실현 나오는 매물이 없거든요. 다른 거 볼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단기적으로 중요한 자리에다가만 라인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어, 또 여기도 하나 그어볼게요. 여기. 일 차적으로요, 얘가 요 자리 있죠? 칠백구십오 원짜리만 딱 지켜주잖아요. 바로 팔백오십 원 그냥 갈 거고요. 여기서 저항 한번 맞을 겁니다. 저항 맞고 가게 되면은 구백 원대까지 돌파 시도를 할 거예요. 세종시 관련주이기 때문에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응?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자고요. 상승할 때 올라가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눌렸을 때 이러한 종목들을 노리자. 아시겠죠? 어, 우리 여러분 태영건설이 오늘 막 그 음봉으로 엄청 빠져 있을 때 매수해가지고 수익 낸 거죠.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우리는 음봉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자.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재무 한번 볼게요. 아유, 잘하고 있잖아요. 이번에 만약에 컨센 여기에서 흑자로 전환되게 되면 나름대로 어, 매력이 있겠죠? 부채 비율 어때요? 우리 기준 이하죠? 오케이. 통과예요. 그죠? 재무 어떻습니까? 아유, 주식수 어떻습니까? 증자한 적 없죠? 통과. 이러면 합격 줘야죠. 물론 배당을 안 주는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해볼만 하겠다. 오케이. 어. 바로 매매 진행해야죠. 그죠? 그래서 요 방에서 여러분들 함께 매매 진행할 테니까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이 방에 입장하시는 것도 하는 건데 진흥기업 말고 여러분들 다른 방에서 막 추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자, 추천이 막 나왔어. 그럼 예전에는 그냥 막 매수하셨을 거예요. 근데 반드시 세 가지 이상은, 세 가지 이상은 체크하고 매매하셔라. 말씀드리죠? 뭐예요? 첫 번째가 적정 주가, 두 번째가 부채 비율, 세 번째가 유통 물량. 그죠? 자, 적정 주가 왜 알아야 돼요? 이거 알아야지 얘가 지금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알 수 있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 혹여라도 씨비나 유증이나 이러한 것들 발행할지 재무상태 체크 가능하고요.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이 거래량들을 분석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이 기본적인 것들도 몰라요. 제가 이 방에서 여쭤보니까 모르시더라니까요.
응? 여러분 이거 모르시면서 어떻게 매매하세요? 안 돼요. 그럼 그동안에 어떻게 매매하신 거냐? <clears throat> 감으로 하신 거예요. 감으로. 그냥 보조지표 한두 개 딱 깔아놓고요. 어, 왠지 올라갈 것 같아. 야, 왠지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매매를 하니까 수익이 날 때는 십 퍼센트 수익 나고요. 어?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 보는 거예요. 이러면요, 여러분 돈 못 벌어요. 주식으로. 기본적인 거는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린 거잖아요. 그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다른 거 보실 필요 전혀 없어요. 여기에 기초 강의 이렇게 있거든요. 이십일 강까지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거 다 보세요. 아시겠죠? 영상 하나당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돼요. 이거 다 동영상이거든요. 이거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번 연휴를 통해 가지고 다 보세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차트를 딱 보면요, 여러분 눈에 들어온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놓치지 마, 이거 놓치지 말고 같이 수익 내자고요. 아시겠죠? 해서 이 어, 무료 영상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신청 넣어주세요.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여기 우리 무료방, 그죠? 그리고 네이버 뭐예요? 카페 링크까지 해가지고 함께 넣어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대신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무료 강의 듣고자 하시는 분들만 신청 넣으시면 돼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보시는 거하고 안 보시는 거하고 정말 큰 차이 날 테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진흥기업, 진흥기업 놓치지 마시고요. 이 방에서 가정의 달 보너스 삼십 퍼센트짜리 종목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참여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요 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빠르게 입장들 하셔서 같이 매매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박사였습니다.